살아서 역사하시는 성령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계시하시며 내 삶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성령님, 지금 내 심령에 더 임하여 주옵소서. 오순절에 임하셨던 성령님, 주님의 불과 바람으로 오늘 내 안에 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가정 안에, 교회 안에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성령의 바람을 타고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열방이 주님께 돌아오는 일에 구원의 역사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불이 불꽃처럼 열방과 땅끝까지 번지게 하옵소서. 주님, 내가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나와 자녀들이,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보고 성령으로 말하고 성령으로 듣고 성령으로 느끼고 성령으로 알아지고 성령에 이끌려 살게 하옵소서. 성령 안에 변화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성령의 바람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나의 말이 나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내 삶에서부터 하나님의 부흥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가정의 부흥이, 일터의 부흥이, 민족의 부흥이, 저 중동과 북아 땅의 부흥이, 열방의 부흥이 나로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가정으로부터, 우리 공동체로부터 부흥이 시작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다시 간구합니다. 살아계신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성령이여 임하시옵소서. 성령이여 강력하게 충만하게 임재하소서. 주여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말씀 위에 세운 것이 아닌 다른 모든 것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세상의 말과 기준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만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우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향한 갈망이 내 안에 회복될지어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갈망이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더 강하도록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소서. 성령의 생기가 불어올지어다. 성령의 생기가 동서사방에서 불어와 살게 할지어다. 무너진 우리의 심령이 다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있었던 우울한 마음과 절망의 마음, 두려움의 마음과 염려의 마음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옵소서. 가정의 관계 안에 틈타 분리시키는 악한 역사는 예수 이름으로 파쇄될지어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지 못하게 불안하게 하고 조급하게 하는 마음은 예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모든 스트레스, 걱정, 염려, 낙심, 괴롭히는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고 선포한다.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을 방해하는 어둠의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악한 세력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내 안에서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오직 예수 이름만이 내 능력이시며 예수님만이 나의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나의 삶에, 나의 심령에 다시 임하셔서 좌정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좌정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님, 주님의 평강으로, 주님의 임재로 나를 가득 채워주소서. 주님의 영광을 나에게 보여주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성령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임재하셔서 나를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소서. 이제는 나를 통해 성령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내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스토리가 될 것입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신뢰합니다. 지금도 내 삶에 역사하시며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